허본좌님, 사랑이 뭐예요?
사랑이란 한자로 넉사, 기쁠 랑자로. 사랑이란 네 가지의 기쁨을 준다는 뜻이야.
모르겠네요.
넌센스 한 개를 맞춰야 답을 알려줄게. 부부가 믿는 신이 뭐지?
부부가 믿는 신은 당신. 부부는 서로 당신이라고 부르긴 하네요.
당신이지. 부부는 서로 당신이라고 부르잖아. 서로 상대방을 신처럼 공경해야 한다는 넌센스 퀴즈야. 당신은 나의 신이여.
야, 얼굴과 말을 조심해야겠네요.
네 가지의 사랑이란. 첫 번째, 좋은 얼굴 표정으로 남에게 기쁨을 주고. 두 번째, 좋은 말로 기쁨을 주고. 세 번째, 적은 물질로라도 기쁨을 주고. 네 번째, 몸으로 봉사하여 기쁨을 주는 것이. 이 네 가지가 빠진 행동은 모두 죄를 짓는 거야. 네 가지 기쁨을 남에게 주는 것은 공공장소나 남을 만날 때 밝은 얼굴로 남에게 기쁨을 주는 것이고, 사람을 대할 때 좋은 말로 남에게 기쁨을 주는 것이고, 선물 또는 적은 물질로 남에게 기쁨을 주는 것이고, 공사나 설거지 등 몸으로 노력하여 남에게 기쁨을 주는 것이야.